개쩔죠. 헬리 어차피 제가 잡잖아요.
가족 아니야, 가족?
아, 가족 아니야? <laughs> 길드에도 인천 클랜이야. 오호.
오호.
저도 따라가다니면서 훔쳐먹음.
훔쳐먹으라니까 왜 이렇게 시용이밖에 생각이 안 나냐.
오호.
아, 물 좀 마시고.
이게 안 죽어?
건발에.
테라스.
화가 나 겨울가서 한 주 정도 내 눈치 밤에서.
왜 마음을 비운 게 아니라 상식이랑 윤리였어.
윤리를 그래, 윤리를 비워가지고 지금.
호.
델브로인데?
오!
아닌가? 아니네.
내 답에 뭐냐?
아.
오버워치 옆에 디스코드 뜨네?
뚝딱뚝딱 그게 오.
같은 길드.
조금 단너폰 같네요. 그렇게 들어보니까. 중검 떴어.
채널 어디야?
마수 48.
일본은 지들이 잘못
4번 실패했어.
방학이 썼는데. 떴다!
오!
아, 이것도 내가 홀딩 해줘야겠구만.
이거 봐.
어, 뭐야. 됐다.
로제 씨발 조건부 안 터지면 쓰레기라고.
와, 팀만한 날렸잖아.
저는 번쩍입니다.
아, 잠만. 이거 땅에 어떻게 꽂더라? 아, 됐다.
하는 소리와 함께 뜨끈뜨끈한 온수가 흘러나오는 것이 디테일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들어가면 그냥 공포 걸면 이기는데.
제가 헬 들고 있을게요. 아, 잠깐만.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어, 나이스. 마을에 오른다.
지금 통장에 돈이 없어. 현금만.
먹어야 돼요.
어허.
와, 끝났네.